네, welcome everyone 반갑습니다. 음, 오늘 하루가 시작됐죠. 음, 흔히들 오늘은 현재라고 하지만 이미 오늘 하루 중에서도 지나간 시간은 과거가 <laughs> 되었습니다. 어, 지금도 벌써 시간이 지나가고 있어서 어, 어쩌면 현재와 과거는 공존하는 것이 아닌가, 현재랄 틈도 없이 어, 과거가 돼버려서 오늘 아침에 일어났던 일들 이제 되돌릴 수가 없죠. 흑백 요리사라는 프로그램에서 그 요리사들이 요리를 해서 어, 트레이에 자기 요리를 어, 담아서 심사를 받기 위해 갖고 가는 장면이 있잖아요. 그 중에서 한 요리사가 아, 내가 조금만 시간을 돌려서 가서 이걸 고치고 싶다는 생각이 들지만 어, 한번 떠난 거죠. 음, 계속 가는 수밖에 없는 거죠. 네, 또 그런 어, 어떤 무게감 그런 것도 느끼면서 오늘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우리가 그 각박한 굉장히 강력한 금연 정책, 영국의 금연 정책 지문을 관찰해 봤는데요. 그 지문을 활용할 수 있는 어, 번역놀이 해보겠습니다. 네, 많이 보던 거죠. 강력한 금연 정책 추진하고 있다. 더 유케이였어요. 영국이. 네. 그다음에 has 추진하고 있다는 걸 우리가 pursue로도 많이 쓰지만 그때 많이 나왔던 건 planning하고 있다 이런 표현 많이 나왔죠. 음. Planning to 어, implement 자, 어, stringent 강력한 어, smoking ban 이거죠. 음. 강력한 정책은 안 해도 되는 거죠. 그 금연을 어, 금지하려는 어, 거를 계획하고 있는 거죠. 물론 pursue를 써도 됩니다. 또는 뭐 move forward 이런 표현도 써도 돼요. Pursue forward. 네. 그 다음에 어, 제출했다. 그러니까 영국 정부가 두 가지를 제출했어요. 십오 세 이하는 담배를 음, 살 수가 없고 어, 여기서는 어, 의회 제, 이런 어, 할 수 없다. 이걸 both라는 거죠. 어, recently the British government, 뭐 유케이 government, government가 제출하는 건 뭐죠? Proposed, 그죠? Proposed 어, bill 어, 네, 아, 내용이 담긴 건 이렇게 안 쓰고 여기가 내용이 담긴 정말 뭐 내용이 담긴 건 아니잖아요. 금지할 하기 위한 법안이죠. 금지하기 위한 법안. 고쳐야 되죠.
금지하기 위한 법안을 의회에 제출했다. 제출한다는 거는 어, 쓰지 않아도 되죠. 의회는 당연한 거니까. 그다음에 그러면 bill aimed at 이런 표현이 있었죠. 뭐뭐 하기 위한. Aimed at uh, both banning이죠. Banning 하는데 both 어, anyone from 아, 십오 세면 썼었죠. Aged fifteen or under 음, from 음, buying cigarettes 하고 그다음에 and 또 뭘 금지했냐면 흡연을 금지했죠. Smoking in 놀이터 playground ground 그다음에 and outside schools 시- 실외니까요. Schools and hospitals. 그다음에 뭐뭐와 같으면 더 많다는 거죠. 그걸 쓰시고 싶다면 여기 이렇게 하고 and others 이렇게 쓰면 되죠. 다 들어갔죠. 정부가 법안을 제출했다. 음, 그다음에 이러이러한 음, 하기 위한 금지하는데 누구든지 살 수가 없고 그다음에 담배를 피우는 것을 금지하는 거죠. 보건부 장관, the secretary라고 하죠. 우리는 minister라고 하는데 Secretary of Healthcare 는 강조했죠. 어, 강조하다면 emphasize 이런 표현이 생각나시겠지만 뭐 써도 되고 아니면 이런 표현도 쓸 수 있어요. Reiterated 반복해서 말하는 것도 강조하는 것도 그냥 said라고 해도 돼요. Said that. 이 법안을 통해서 수천 명의 생명을 구하고 피해를 줄일 수 있을 걸. 법안을 통해서 요부터가 뭐가 뭘이에요? 법안이 이런데 기여할 거다 이런 얘기죠. 생명을 구하고 피해를 줄이는데. 그러니까 this 어, law, the bill 어, will play a role 써볼까요? Play a 어, pivotal role in saving thousands of people and 줄이다 cutting Caused 몸으로 인한, 흡연으로 인한. Incurred, cause 대신에 금전적인 건 by smoking. 네. 그다음에 영국 암연구소는 이천칠 년에 금지된 이후 흡연자가 이만큼 감소됐다. 그럼 이제 우리가 뭐 since 이렇게 나오게 되고 뭐 한 후에 어 since the indoor 어 그렇게 한번 해볼까 일단. 또, 어, 다른 방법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구조. 음, said that 흡연자 수 smokers, the number of smokers has reduced to about 흡연자가 약 백구십만 명이 감소된 거죠. 그러니까 어, reduced 그러면 이거를 by 이렇게 써야 되겠죠. 백구십만 명의 차이로 감소가 된 거니까 about reduced to로 하면 백구십만 명이 된 거니까요. 음, about one point nine million since the indoor 어, smoking ban in 이천칠 이렇게 하면 되고 어, 또 한 가지 구조는 어, since the 여기 보면 뭐가 뭐게- 뭐가 뭐냐면 실내 흡연의 금지가 흡연자 수를 백구십만 명 감소시켜서 실내 흡연 금지를 주어로 할 수가 있죠. 구조를. 실내 흡연 금지를 주어로 그러면 the indoor smoking ban in two thousand eight seven이죠. 이천칠이 어, 감소시킨 거죠. 감소시키는데 아까는 play a role 이었으면 이번엔 contribute 하면서 보겠습니다. 이런 결과를 가져온 거죠. Contributed to reducing 누구를요? 흡연, 흡연자 수를이죠. 음. 그다음에 그러니까 어, smokers를 그죠? Smokers를 Smokers를 to 아니죠, by죠. By about one point nine million 이렇게 하면 되죠. The indoor smoking ban이 contributed to reducing smokers by. 네, 이렇게 하면 돼요. 네, 두 가지로 해봤습니다. 네, 오늘은 또 그런 어, 흡연 정책에 관한 지문 관찰 후에 어, 그런 어, 지문의 내용을 활용해서 어, 다양한 구조와 표현으로 번역을 해봤죠. 음, 여러분 듣고 어, 암기하시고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대화를 이런 주제로 할 때도 적극적으로 할 수 있겠죠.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